오늘은 윤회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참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하다가 갑자기 윤회에 제가 꽂혀버려가지고 정말 이 세상에는 윤회라는 게 진짜로 존재하는 걸까? 라는 의구심이 들면서 만약에 진짜로 존재한다면은 어떤 방식일까? 이런 의문점이 들면서 뭔가 어젯밤에 몽골 유목민들이 강아지를 키우는 것에 대한 다큐를 봤거든요. <laughs> 그러면서 엉엉 울었는데 EBS가 되게 좋은 다큐멘터리를 만들잖아요. 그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 중에서 몽골 지역에서 키우는 그 동네 토종견 방카르라는 개의 특징이랑 그 강아지가 얼마나 훌륭하고 얼마나 훌륭하게 살다가 죽는지. 또 눈물 날라 그러네. 그 다큐를 제가 봐버린 거예요. 애들이 정말 성실하게 살고 늑대가 오면 정말 이빨 다 빠진 할머니 강아지여도 주인 지키겠다고 막 끝까지 지키고 그런 걸 보니까 정말 대자연에서 사는 강아지들은 강인하고 참 멋있다 이런 생각도 들고 이 개들은 양떼를 모는 개는 아니에요. 보더콜리처럼 막 수십만 킬로를 뛰면서 막 방대하게 양떼를 몰고 다니는 그런 건 아닌데 아무래도 여기는 말을 타고 있는 사람이 양떼를 직접 몰거든요. 근데 그 주변을 이렇게 팍팍 지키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서 늑대가 오나 안 오나. 그리고 집에 와서도 개를 주변에 항상 지키고 있고, 특히 얘네가 대박인 게 밤에 그냥 강아지 주제에 군인처럼 보초를 서면서 집을 지켜요. 그런 걸 보면서 주인은 정말 정말 충성심이 강하고 이런 보초를 서는 걸로는 지구상에서 가장 발달한 견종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유목민들이 같이 사는 강아지한테 얼마나 정이 들겠어요. 얘네가 없으면 잠도 못 자고 맘 편히 양떼도 못 몰고 하는데, 또 얘네들 특징이 늑대는 정말 죽을 때까지 물어뜯어도 주인한테는 한없이 순해요. 기본적으로 보면은 생긴 게 순하게 생겼거든요. 늑대를 물어뜯는 그런 강아지로는 전혀 보이지 않거든요, 얘네가. <laughs> 너무, 너무 슬프게 얘네가 죽는데, 그래서 요 주인분이 장례식을 굉장히 정성껏 치러주세요. 산에 가서 요 시신은 널어놓고서 장례를 치러주시는데, 제가 좀 특이하게 여겼던 거는 우리나라는 지금 90년대까지만 해도 매장 문화가 굉장히 컸었는데 최근은 거의 한 80%가 넘는 수준으로 화장을 지낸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반려동물들도 사망을 하면은 화장을 하게 되는데, 여기는 몽골이고 초원 문화권이다 보니까 화장은 하지 않더라고요. 그냥 산에다가 널어놓는 그런 장례법을 선택을 한 게, 그게 좀 첫 번째로 흥미로웠습니다. 이 몽골 문화권에서 강아지든 사람으로 태어나기 전에 전생의 업보 때문에 개로 먼저 태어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대요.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열심히 사람 곁에서 살다가 죽었으니까 다음 생에 너는 사람으로 태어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높은 산에다가 시신을 널어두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사실 신라시대까지는 산에다가 널어놓는 그런 문화가 되게 컸거든요. 왜냐하면은 이게 시베리아 샤머니즘 문화권의 공통적인 특징이에요. 이 문화권은 새를 굉장히 숭배하는 그런 신앙이 있어가지고 높은 데에다가 시신을 널어놓고 새가 쪼아먹게 했거든요. 이러한 장례 방식을 천장이라고 합니다. 새가 시신을 먹으면은 새 뱃속에 그 시신의 살과 장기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신에게 간다라는 신앙이 있었는데 이거를 가장 잘 보여준 게 아이러니하게도 제니님 뮤직비디오 젠이지요. <laughs> 여기서 진짜 새 코스튬까지 나오면서 그런 신라시대에 있었던 시베리아 샤머니즘 신앙을 보여주길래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 이 뮤직비디오는 복식도 거의 유물 그대로 고증을 지키잖아요. 세계관 자체도 역사책에 나오는 것처럼 그대로 고증을 지켜서 만들어졌습니다. 제가 영상을 해석을 했으니 궁금하시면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개는 이제 사망을 한 거니까 전생의 업보를 씻은 그런 상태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거의 예비 인간의 느낌으로 그렇게 장례가 치러지게 되는데, 이거 다시 봐도 너무 슬프네. 일단 강아지의 시신을 높은 산에 두고 우유를 뿌리는데, 우리가 할아버지 산소 가가지고 술 뿌리잖아요, 산신한테. 그렇게 주변에 우유를 팍 뿌립니다. 이 우유가 순수의 상징이래요. 그리고 이게 진짜 슬픈데, 이제부터 너는 사람이다 라는 의미를 담아서 강아지의 시신에서 꼬리를 잘라가지고 머리 아래에 이렇게 둔대요. 그리고 다음에는 너 이제 사람으로 태어날 건데 그때 부유한 집에서 태어나라 라는 의미로 입안에다가 버터 한 조각을 물려준다 라고 합니다. 이렇게 <laughs> 너무 슬프네. 이렇게 장례의 과정을 쭉 지켜보면은 윤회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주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거는 몽골 지역에서 유행했던 티베트 불교의 영향이 굉장히 컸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또 이 동네는 윤회가 굉장히 중요한 사상적인 요소라서 환생자라는 개념까지 있잖아요. 달라이 라마가 바로 그 환생자라는 거거든요.
근데 불교 문화권의 영향이 굉장히 큰 것 같은데 이 장례 과정에서 일단 그 시신 자체를 화장을 안 하고 그 산에다가 널어서 새가 쪼아먹게 두는 거는 이거는 또 굉장히 대표적인 시베리아 샤머니즘 문화권의 특징이란 말이죠. 그리고 또 입에다가 버터를 물린다던가 요 산신령한테 우리에게 잘 부탁합니다 라고 하면서 순수의 상징인 우유를 이렇게 척척척척 뿌리는 거는 또 이 지역에 있는 토착 문화와 신앙에서 또 기인을 한 것이겠지요. 보면은 강아지 한 마리의 장례식인데도 되게 다양한 종교와 문화와 신앙이 뒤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 과정을 보면은 일단 이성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불교가 그 지역의 토착 신앙이랑 잘 섞인다라는 것은 불교가 신앙적으로 되게 강력하다라는 걸 의미하기도 하는구나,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사람들의 어떤 무의식적인 사고방식이나 감정을 이 불교적인 질서가 지배를 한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되게 감성적으로 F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과연 이 강아지는 다음 생에 사람으로 태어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근데 또 이렇게 훌륭하게 자신의 생을 살아낸 이런 기특한 존재가 보상처럼 다음 생에 태어날 정도로 과연 사람이라는 게 그렇게 훌륭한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까도 말했듯이 티베트는 달라이 라마라는 국가적인 지도자를 두는 거잖아요. 그 달라이 라마가 그냥 티베트 불교의 수장이 아니라 국가를 통치하는 존재거든요. 이거는 윤회를 국가적으로 아예 인정을 한다라는 거거든요. 우리나라는 윤회라는 거를 안 믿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 또 이게 현실적으로 믿기 힘든 일인 것도 맞다 보니까 윤회는 진짜 있는 것일까라는 <laughs> 궁금증에 따라서 윤회에 대한 통계와 기록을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 2016년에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환생자 명부를 발표를 한 적이 있더라고요. 살아있는 부처, 환생자, 라마에 대한 온라인 데이터베이스를 중국 공산당이 후원하는 중국 불교도 협회에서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명단은 정부 인증을 받은 환생자 870명의 이름을 담고 있는데요. 이 명단을 만들게 된 어떤 명분, 대의는 이 동네 사이비 종교 얼마나 많겠어요. 사이비 종교가 너무 많아서 일련의 시험들을 통해서 진짜만 가려내서 신도들을 속이는 것을 막겠다라는 그런 명분으로 일단은 이 명단을 만들었고요. 사실 티베트 중국 공산당? 이 단어가 <laughs> 나오면 다들 일단 유추를 하셨듯이 실질적인 이유는 이 시기가 2016년이잖아요. 중국 정부에서 티베트 문화에 간섭하기 위함이겠죠. 공산주의자들은 기본적으로 무신론자이니까 이거를 본인들도 언급을 한다는 게 어불성설인 면이 큰데, 이거를 공개한다라는 거는 중국 공산당이 티베트 불교에 대해서 간섭을 하고 싶어 한다라는 걸로 일단 제일 먼저 이 기사를 해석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으로는 이 사람들이 이런 종교와 환생을 인정을 해서 딱히 좋을 게 없는 사람들인데, 그러면은 공산당 무신론자들이 환생자를 가려냈다는 거는 진짜 환생을 했을 거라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건데, 그렇다면은 정말 윤회라는 게 있는 걸까? 라는 결론으로 좀 소감이 귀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윤회를 어떻게 테스트하냐 보면은 일단 달라이 라마의 경우를 좀 소개를 해볼게요. 달라이 라마는 이름 자체가 일단 프랑스의 루이 14세, 루이 16세처럼 이어져 내려오는 이름이잖아요. 왜냐하면 달라이 라마는 전대 라마의 환생자이니까. 그래서 계속 이름이나 지위를 이어서 쓰는 거죠. 그러니까 달라이 라마는 환생자이기 때문에 선대의 달라이 라마가 사망, 입적을 하면은 그 동네에서 달라이 라마를 이을 계승자를 찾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14대 달라이 라마가 티베트를 통치하고 계시는데, 이전에 13대 달라이 라마가 달라이 라마로 선발된 그 과정이랑 시험을 치셨던 게 좀 재미있더라고요. 보통 이러한 시험들을 쳐가지고 환생자로 인증을 받나 봐요. 그러니까 티베트에서는 달라이 라마가 입적을 하시면은 달라이 라마가 환생할 환생자를 찾는 스님 수색단이 꾸려집니다. 이게 아무래도 되게 중요한 일이다 보니까 높은 스님들로 꾸려져가지고 전국을 다니시겠죠. 어느 사원의 주지 역할, 어느 사원의 라마 역할 하시는 분들이 맡아서 하실 텐데, 이게 달라이 라마가 권한이 굉장히 막강하잖아요. 티베트 겔룩파 종파의 수장일 뿐만 아니라 국가를 통치까지 할 수 있는 국가적인 <laughs> 권력자이니까 달라이라마가 되고 싶은 사기꾼들이 얼마나 붙겠어요. 그래서 이 스님이, 높은 스님이 장사꾼으로 변장을 하고 지방 곳곳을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스님이 한 마을에 당도를 하게 되는데 이때 이 스님은 한 소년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소년이 갑자기 앙큼하게 당신이 갖고 있는 염주 나한테 줘요 라고 말을 합니다. 이 스님은 현재 장사꾼으로 변장을 하고 있는 상태였고요. 이 스님이 메고 있는 염주는 사실 선대 달라이라마의 유품이었습니다. 이거를 자기 거니까 자기가 알아보지 어떻게 알아보겠어요. 그러면서 당신 얼굴 보니까 세라 사원의 라마 맞죠? 라고 말도 하면서 같이 있었던 수색대 대원들의 이름들도 다 맞추셨더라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것도 사실 미리 내부인을 알면은 알 수도 있는 정보잖아요. 그래서 이 사건으로 아, 너 달라이 라마의 환생이군요 하는 게 아니라 이후에도 절대 선대 달라이라마가 아니라면은 맞출 수가 없는 퀴즈들을 내가지고 그거를 통과해서 달라이라마로 인증을 받고 달라이라마가 되셨다라고 합니다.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종교라는 게 처음으로 등장했던 기원전 1500년, 1000년 그 사이에는 사후세계라는 개념은 있기는 했지만 우리의 생과 사는 계속 이렇게 반복되는 것이다. 수레바퀴 같은 형태의 윤회라는 개념은 아직 없었거든요. 그러다가 업이라는 개념이 등장하면서 착한 일을 하면은 선업, 나쁜 일을 하면은 악업, 그리고 이런 것들이 쌓이면은 다음 생에 그지 같은 걸로 태어난다 라는 윤회가 등장한 것이라고 합니다. 불교가 생각보다 어느 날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난 게 아니고 고대 인도에서 석가족의 왕자로 태어난 고타마 싯다르타라는 인물이 깨달음에 대한 어떤 설법을 해둔 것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생각보다 불교가 당시의 인도의 사상과 문화가 바탕이 많이 되어 있어요. 그 싯다르타 석가모니 부처님은 기원전 6세기 인물인데 이 시기에 이미 인도에는 카르마라는 개념이 있었고요. 이러한 카르마가 쌓여서 다음 생의 운명을 결정한다 라는 인과론이 이미 성립된 뒤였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 되게 달콤한 말 같잖아요. 내가 잘 살면 다음 생에 좋은 걸로 태어나니까 착하게 살아야지? 이렇게 좀 사람들을 교화하는 좋은 생각으로 여길 수도 있는데 이걸 생각해야 돼요. 여기는 인도입니다. 인도이기 때문에 이런 사상이 카스트라는 공고한 신분 제도를 더 공고하게 하는 면이 있었어요.
보면은 선한 자는 브라만으로, 악한 자는 개나 돼지로 태어난다 라고 해서 윤회의 업보적인 측면이 이때부터 극대화가 된 것이다 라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이 시기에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이 태어나셨고, 초기 불교에서는 이런 기본적인 인도 땅에서 발생한 업과 윤회에 대한 사상을 좀 받아들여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석가모니라는 인물 자체가 자신이 난 전생에 사자였던 적도 있고 코끼리였던 적도 있고 원숭이 왕이었던 적도 있고 토끼였던 적도 있고 이렇게 수많은 전생에서 내가 무엇으로 살았었는지 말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추가로 뭐 딴 얘긴데 말을 하자면은 불교에서도 수행이 깊어진 고승들은 뭐 통찰력 이런 게 생기고 신통력 같은 것도 생기고 그리고 자신의 전생을 볼 수 있는 능력도 생긴다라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그래서 불교는 윤회에 대한 것들에 굉장히 많은 동의를 한다라는 건데, 이것도 좀 다른 얘긴데 <laughs> 아까 그 방카르 얘기로 돌아가자면은 저는 사실 옛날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사람으로 태어나는 게 그닥 혜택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개로 태어나는 게 정말 사양팔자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또 댓글에서도 보면은 왜 불교에서는 개로 태어나는 게 안 좋다고 하는 거죠? 라는 질문이 있더라고요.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제가 불교 전공자가 아니라서 확신할 수 없습니다. 불교에서 개로 태어나는 게 일반적인 윤회라는 그런 카테고리 안에서 진짜 전생에 뭐 죄를 많이 짓고 업이 많아야지 태어나는 그런 동물로 분류가 되어 있잖아요. 아마도 이런 그 경전, 옛날 고대 인도 경전 내용을 보면은 나쁜 짓 하면은 개, 돼지로 태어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런 기존 초기 불교에서 이어져서 넘어온 개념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이거 제가 확신 못하니까 어디 가서 말하시면 안 돼요. 어쨌든 저는 석가모니 부처님의 행적에 대해서 좀 알아가잖아요. 대학원 다니면서. 그래서 당시에 왜 사람들이 이렇게 석가모니를 숭상하고 왜 이렇게나 센세이셔널한 인물이었는지 점점 이해가 가더라고요. 이 시대가 사람들한테 니들이 전생에 그지같이 살아서 <laughs> 못되게 살아서 지금 불가촉 천민으로 태어난 거야 쌍놈들아 라고 하면서 삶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과보적으로 인과응보적으로 여기면서 카스트 제도가 점점 점점 더 공고해진 시점이잖아요. 근데 이런 팍팍한 시기에 부처님이라는 존재, 성직자인 브라만과도 같았던 존재가 등장을 해서 나의 법을 듣고 너희의 과보를 씻어라.
좋은 공덕을 쌓아라. 모두 평등하게 나의 법을 들어라. 그렇게 공덕을 쌓아라. 라는 말을 하거든요. 불가촉천민이라고 해서 건들 수도 없고 맨날 똥이나 치워야 되고 좋은 말 한마디도 못 들었던 그런 사람들이 이런 기회가 생기니까 얼마나 좋았을까 싶더라고요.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많이 자신의 법을 들으면서 공덕을 쌓아라 하면서 법을 많이 설하셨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 업이라는 개념을 조금 더 세련되게 발전을 시키신 것 같아요. 이전에는 그냥 잘못된 행동을 하면은 나쁜 결과가 온다 이런 식으로 좀 러프하게 만들어져 있었다면은 초기 불교에서는 업이라는 것을 조금 더 마음의 상태라는 것으로 발전을 시켜요. 말씀을 보시면은 수행승들이여 나는 의지작용이 업이라고 말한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의 뜻은 우리가 한 행동 모두에 좋은 거, 나쁜 거 다 이렇게 매겨버리면은 아무도 열반 못한다. 행위의 결과에 대해서 예측을 할 수가 있느냐라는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너무 부정확하다. 그러니까 이 행위에 대해서 내가 어떤 의도가 있는지, 그 행위에 나의 도덕적인 결정이 있었는지, 그게 업에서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좀 더 발전을 해서 우리가 말할 때 구업 짓지 말아라 이런 말 하잖아요. 못된 말 할 때. 나쁜 말 하면은 난 돌아오니까 구업 짓지 말아라 <laughs> 이런 맥락인데, 그래서 구업, 신업, 의업 이런 게 생겨서 다양하게 종류별로 행동 조심하고 입 조심하고 나쁜 말 먹지 말고 이런 말씀을 많이 남기셨습니다. 이전과 다르게 불교 세계관의 좀 최대의 장점은 생각보다 그렇게 가혹하지 않은 것 같아요. 항상 돌파구가 있고 영원히 나락에 빠질 수도 없고, 특히나 우리나라는 대승불교 문화권이다 보니까 내가 지금 생에 너무 잘못을 많이 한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는데 싶으면은 생전예수재라는 의식에 가서 업을 이렇게 지워버릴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사망한 후에 지옥에 갈까봐 너무 무서워도 어차피 지옥에는 지장보살님께서 이 지옥에 단 한 명의 중생이 없을 때까지 지옥을 지키겠다라는 포부를 담고서 지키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돌아보면은 제 채널에 한 번도 <laughs> 윤회에 대한 내용이 제대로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좀 불안하고 무서워도 어쨌든 어떤 거대한 의지처가 이 불교 안에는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윤회와 이 나쁜 미래라는 것이 나와 별 상관이 있나 <laughs> 싶어서 그동안 윤회에 대한 관심이 좀 덜 하기는 했네요. 이렇게 장례 의식을 보면은 사람들의 윤회에 대한 생각을 많이 볼 수 있어서 이번 기회에 윤회를 다뤄봤는데 다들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